훈훈함 넘치는 외모에 사람 좋아 보이는 눈웃음과 자상한 목소리, 그래서 따스하고 다정한 남자의 대표 주자가 된 그이지만 과거엔 순이의 사랑을 훼방 놓으며 늑대 소년을 괴롭히고 국민 첫사랑 수지의 마음을 아프게 한 한치남이었고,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순이 너 별로 안 좋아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던 칠봉이로 만인의 남자친구에 등극한 국민 짝사랑남이었으며
수동적이고 기다리고 짝사랑하는 인물들이 많았었는데
거침없이 들이대는 맹공남이었다는 사실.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는 거침없이 어, 당당히 맹렬히 공격하는 맹공남.
수식어 수집가 대한민국 대표 별별남 유연석의 남남남 히스토리를 파헤칩니다. 당신이 궁금했던 그들의 이야기 스타연구소입니다. 이천삼 년 박찬욱 감독의 올드보이에서 유지태의 아역으로 데뷔, 인상적인 연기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은 유연석.
데뷔를 올드보이에서 이제 그 유지태 선배 아역으로 하다 보니까 뭐 밝고 그런 명랑한 것들보다는 좀 더 이렇게 뭐 진지하고 뭐 우수에 차 있고 뭐 이런 것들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어리고 가볍고 이런 것들보다는 좀 더 진중하고 제 나이대가 고민할 수 있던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 위주로 좀.
누가 보든 보지 않던 끊임없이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연기자의 길을 걷던 그가 알려지기 시작한 건 그리 아름답지 못한 수식어, 국민 첫사랑과 여동생을 차례로 괴롭히는 한치남 한 대 치고 싶은 남자에 등극하면서부터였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불편할 수 있는데 <laughs> 저는 연기하면서 그 크게 이제 불편함은 없었고요. <laughs> 평소에 이렇게 나쁜 놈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평소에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천십이 년 영화 건축학 개론을 통해 본격적으로 나쁜 남자의 기운을 뿜어내기 시작한 유연석. 국민 첫사랑 수지의 동경을 받는 일명 강남 선배로 등장한 그는 국민 첫사랑을 어찌 해보려는 작업과 함께 밉상에 가까운 캐릭터가 되며 자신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들을만해? 어렵지 않아?
네, 뭐 그냥.
그래, 힘들면 얘기해. 내가 밥 사줄게.
아, 네.
에이, 괜찮아. 야, 선배가 후배 드라이브 시켜주는 건데 뭐.
결정적으로 서로 첫사랑이었던 남녀 주인공을 멀어지게 하는 엄청난 계기를 제공하며 나쁜 선배, 국민 밉상에 등극하게 되죠.
여기서 뭐해 혼자.
아니, 뭐 그냥.
자.
오빠 저 술 잘 못해요.
나도 잘 못해.
근데 방에 같이 들어갔다고 그냥 아무 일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냥 취했으니까 그냥 데려다 줄 수도 있는 거잖아.
사실 술 취한 후배를 데려다 줬을 뿐 촬영도 데려다주는 장면만 찍고 끝났는데 그 후에 다른 장면들이 많이 붙어 있었고
감독님 왜 이렇게 편집을 하셔가지고.
관객들이 몰입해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순식간에 공공의 적이 되고만 유연석.
건축학개론에서 제가 이렇게 수지 씨한테 이렇게 그렇게 건전한 행동을 하질 않아서 그게 좀 마음이 안타까웠거든요.
저희도 화가 많이 났었습니다.
그, 네. 사실 여- 여기 계신 모든 남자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은 어, 뭐 일단 그 수지 씨한테 그렇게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냥 나쁜 놈이 됐더라고요.
비난을 한 몸에 받을 만큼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한 그는 일명 한 대 치고 싶은 남자 한치남에 등극하죠. 그러더니 곧바로 늑대소년에선 국민 여동생 킬러라는 별명까지 더하게 되는데요.
보영 씨랑은 늑대소년에서 제가 굉장히 괴롭히는 역할을. 그렇죠. 네, 많이 네, 저희 관계는 굉장히 좋은데 이 작품 속에서 제가 관계가 좋지 않아.
국민 여동생 박보영 순이의 마음을 얻지 못해 횡포를 부리는 부잣집 아들 역할. 영화 속 유일한 악역으로 활약한 그는
여기 내 집이야. 지금 누가 때리고 누가 맞았는데 이거 왜 이래! 두말할 거 없고 저놈 이 집에서 당장 안 내보낼 거면 니네 식구들 다 나가.
순이를 그 자신의 방법으로 어, 지켜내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어, 나쁜 음모들을 꾸며서 그 늑대 소년을 이렇게 좀 괴롭히게 되는 악역의 롤을 갖고 있는 캐릭터인데, 그 지태 스스로는 뭐, 어, 그 뭐 나쁜 사람이라기보다는 자기 딴에는 이제 그게 절박했던 어떤 그 절실한 어떤 그런 행동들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더욱 악랄해진 연기로 늑대소년과 국민 여동생을 위기에 빠뜨리고
요새 순이 기분이 별로잖아. 기타가 없어졌어. 그래서 노래를 못하니까 병도 점점 심해지고 그러다 죽을지도 몰라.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순이 너 별로 안 좋아해.
심지어 박보영을 때리는 연기까지. 엄마한테 매일 등짝 스매싱을 맞아야 정신 차릴 정도의 못된 동네 오빠였습니다. 순진하고 곱게 생긴 얼굴에서 웃음기를 지우고 금방이라도 나쁜 행동을 할 것만 같은 비열한 표정을 만드는 눈에 띄는 악역. 놀라운 연기력의 배우로 기억되기 시작한 유연석.
악역을 하다 보니까 저희 이제 가족이나 저희 할머니께서 우리 손자 되게 뭐 착한데 왜 이렇게 나쁘게 나오냐고 그런 말씀 한번 하셨었어요.
하지만 단순히 미워할 수 없는 악역 정도로 기억하기에는 아쉬움이 들 무렵,
뭐든 주어지면 열심히 하겠지만 나쁜 놈만 해봐서 네. 오히려 반대편에서 나쁜 놈 잡는 역할은 어떨까. 네. 네. 열심히 한번 달려갈 수 있는데 네. 연락 주세요. 형사물 있으면. <laughs>
그에게 이미지 변신과 함께 인생작을 선물할 결정적 작품들이 찾아옵니다. 두 번의 짝사랑 그리고 두 번의 의사 역할. 유연석의 이미지를 반전시킨 그의 인생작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야구선수라는 직업에 맞게 운동장처럼 넓은 어깨와 탄탄한 몸, 여기에 여주인공을 짝사랑하는 순애보적인 모습으로 여성 시청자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은 그는
응답하라 할 때는 그 칠봉이가 야구 선수였는데 칠봉이처럼 그런 순애보적인 사랑을 하는 그런
짝사랑을 사람으로 바꾸면 이런 느낌일까 싶은 한껏 다정다감하면서 부드럽고 자상한 모습으로 변신해 단숨에 호감 이미지가 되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명언을 남기며 끝까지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 승부사의 모습은 물론 사랑하는 여자의 행복을 위해 물러날 줄도 아는 안쓰러운 외사랑을 그렸고,
그쵸, 예전에는 조금 더 수동적이고 기다리고 짝사랑하는 인물들이 많았었는데
그간 감춰둔 매력을 제대로 터뜨리며 끝내 이어지지 않는 짝사랑의 대명사, 국민 짝사랑남, 국민 순정남에 등극하며 스타의 반열에 오릅니다. 미스터 선샤인을 통해선 묵직한 순애보, 강렬하고 새로운 짝사랑으로 대한민국 여심을 구동매앓이를 하게 만드는데요.
처음에 어떤 가질 수 없는 어떤 사랑을 하게 되는 또 어떤 신분으로 오게 되는 뭐 아픔을 가진 그런 캐릭터라는 한두 문장 정도 얘기를 설명을 들었어요.
순한 얼굴에 수염을 붙이고 머리를 길러 다소 거친 듯한 비주얼을 완성시킴은 물론 살기와 독기가 가득 찬 눈빛으로 강인한 무사 구동매를 탄생시킨 유연석.
그 일본 의상도 입고 또 턱수염도 붙여가면서 이제 촬영을 하는데 어, 그 겉모습보다도 사실은 힘들었던 거는 동매 같은 경우에 언제 죽어도 어, 두렵지 않은 어떤 그런 냉혈한 삶을 살아가는 인물의 어떤 눈빛이라든지 어떤 그런 행동 같은 거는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또다시 외사랑에 돌입한 그는 화려한 액션과 더불어 닿을 수 없는 사람을 향한 안타까운 순애보를 처연하면서도 서늘한 눈빛으로 표현해냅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적으로 만들어도 전혀 후회를 하지 않고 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모든 걸 포기할 준비를 항상 하고 살아가는 인물이기 때문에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고 본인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일방적인 사랑들을 스스로 키워나가는 모습이 매력적이지 않을까. 네.
시청자들을 울고 웃게 하는 공감으로 남들과는 다른 짝사랑 캐릭터를 완성하며 국민 짝사랑남에 등극한 유연석.
저를 좋아하셨던 팬분들은 또 뭐 제가 왜 사랑을 하고 짝사랑을 할 때 좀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때론 의사 가운이 누구보다 잘 어울리는 배우로 의학 드라마에서 수많은 인생작들을 탄생시키기도 했는데요. 깔끔한 외모에 하얀 의사 가운을 걸치고 차가운 표정과 강단 있는 말투, 그윽하면서도 아픔이 서려있는 눈빛에 강동주로 변신한 낭만닥터 김사부.
남들은 뭐 꼴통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남 눈치 안 보고 어, 자신만만하고 또 원리 원칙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소신 있게 살아가는 그런 청년이에요. 어, 하지만 또 사랑 앞에서는 또 굉장히 어, 저돌적이고 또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뜨거운 가슴과 또 열정을 갖고 있는 캐릭터인데,
그동안 쌓아왔던 연기 내공 포텐을 터뜨리며 한석규와 대립했고 진짜 의사로 성장하는 닥터 브로맨스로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뽐낸 유연석은
촬영을 하다 보면 배우들끼리 집중을 못하고 이 카메라를 의식하고 또 시청자들에게 어떤 연기를 보여줘야 될 건가를 순간 그걸 생각하면서 연기를 하게 될 때가 있는데, 우리 어, 서로 집중해서 우리끼리 집중해서 해보자라는 말씀을 툭 해주셨는데.
서현진과의 뜨거운 로맨스에선 전매특허 멜로 눈빛으로 시청자들을 설레게 했죠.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시청률로 의학 드라마의 신화를 새로 쓴 낭만닥터 김사부는 진짜 배우 유연석의 진가를 증명하는 기회이자 연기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됐습니다.
원래 실제 성격은 굉장히 좀 밝은 편이거든요. 좀 장난기 어린 모습들이 보여졌던 것 같고요.
잘생긴 외모에 환자를 사랑하는 의사, 수준급 드럼 실력을 보유했고 감미로운 노래 실력까지 겸비한 만렙 매력의 밀크남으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아버리죠. 좋은 의사와 좋은 사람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외모와 찰떡 같은 캐릭터로 역대급 인생 캐릭터를 만들어냅니다.
유연석이 이토록 수많은 인생 캐릭터를 탄생시킬 수 있었던 건 그동안 일에 미친 도전적인 변신으로 자신을 시험해왔기 때문인데요.
작품 할 때마다 그래도 전 작품 혹은 이전에 했던 캐릭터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어, 좀 캐릭터를 만나고 싶었고 또 어, 경험하지 못했던 역할들을 경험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다른 모습을 또 보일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배우로서 조금 더 이제 어, 성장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 분명히 생각을 했어요.
질투하는 왕, 사랑하는 여인을 되찾기 위해 폭주하는 왕, 왕무파탈로 변신, 카리스마와 근엄함으로 상위원을 지탱하며
그대들의 목적은 옷이 아니라 중전의 폐위 아니. 너는 내게 처음으로 내 것을 만들어준 자였느니라.
인물의 불안한 내면을 냉정과 열정으로 가는 연기로 소화해내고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여준 그.
어, 나쁘게 보셨다니까 굉장히 침통하고요. <laughs> 어, 왕도 어, 중전을 사랑했지만 그의 어떤 열등감을 통해 열등감 때문에 다가가지 못했던 거고, 근데 그 이제 막상 마음을 열고 다가가려고 하는 순간 어, 다시 상처를 받게 되니까 어, 그 더 큰 배신감으로 그 사랑이 다가왔던 것 같고요.
은밀한 유혹에선 백마탄 왕자님처럼 매력적이지만 큰 야심을 품고 있는 선과 악이 공존하는 마성의 캐릭터로 변신. 사랑과 욕망의 감정선을 아슬아슬하게 넘나들며 관객들을 매료시키죠.
처음에는 마치 어, 멜로의 한 어, 키다리 아저씨 같은 그런 조력자로 시작을 했다가 또 나중에 또 굉장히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을 또 보여주게 되니까
그날의 분위기에선 처음 만난 여자에게 다짜고짜 들이대는 자유분방한 맹공남의 모습이 되기도 합니다.
작업이냐 물어봐놓고선 마셨다는 건 은근한 오케이다. 같이 갑시다. 거기까지만. 나도 더는 안 바래.
끈기 있으시네요.
다정함, 남자다움, 애절함까지 보여주는 로맨틱한 매력을 총망라한 작정하고 멋진 남자가 된 그는 잘 차려진 설렘 밥상을 맛있게 소화해내며 다시 없을 유연석표 바람둥이를 만들어내죠.
굉장한 자유연애주의자이고 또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는 거침없이 어, 당당히 맹렬히 공격하는 맹공남.
강철비에선 북한 위원장 역할을 맡아 놀라운 연기 변신으로 진정한 도전남의 면모도 뽐내는데요.
어 이거 부위원장 나한테 제안하신 게 맞나? 어 이거 다 이거 도원이 형 아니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아니, 맞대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저도 망설이기도 했고 좀 겁도 나고 하긴 했었지만은 만약에 제, 저한테도 굉장히 도전과 같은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한번 아, 도망치지 말고 한번 도전해보자.
그동안 영화에서 간간히 그려졌던 북한 지도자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날카로운 눈빛으로 분위기를 압도하고 능숙한 북한말 구사와 더불어 영어까지 선보이며 실존 인물에서 연상되는 틀을 벗는 남다른 매력을 선보인 유연석.
대통령님, 나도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I'm gonna put on a good show. 자자자자.
They are soldiers, not terrorists.
You speak English?
Why not?
중국 애들한테 무수고 받아 처먹고 이질하는 거야.
카리스마가 넘치면서도 한편으론 불안한 북한 청춘을 그린 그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 기회를 잡아 모두의 우려를 이백 퍼센트 씻어줄 최고의 연기를 펼치며 관객들에게 놀라움을 안기기도 했죠.
저도 좀 <laughs> 생소하기도 하고 어, 보시는 분들도 어, 약간 놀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유연석 나온다 그랬는데 어디 나오는 거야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은 다시 슬기로운 의사생활 투로 돌아와 일명 윈터가든이라는 러브라인까지 더하며 깊어진 따뜻함과 다정 달달 끝판왕으로 업그레이드돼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인생작 플러스 일을 예고한 상황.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도 만족하지 않았고 안전한 길보단 늘 모험을 택하며 차곡차곡 자신의 수식어를 쌓아왔기에
제가 현실의 세계에서 하지 못하는 행동들을 거침없이 어, 하다 보니까 그런 매력이 좀 끌렸던 것 같아요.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고 늘 그 작품과 연기가 궁금한 배우 유연석의 끝없는 열정을 응원합니다.